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거하라 권하고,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, 천국이에요. 오늘 본문의 그 천국과 똑같은 단어예요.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. 여기에 쓰인 데이라는 동사가 머스트예요. 머스트. 영어의 머스트보다 더 강력한 의미를 가진 헬라어예요. They, must. 반드시 성도가 하나님 나라, 즉 천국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환난, 여기서는 θλίψις라고 더 엄청난 단어가 쓰였는데, 그 θλίψις라는 단어는 쇠판으로 밀어서 곡식의 원형을 깨버리는, 으깨버리는 그런, 그런 쇠판이에요. 요철이 있는 쇠판. 그걸 환난이라고 번역을 하죠. 아예 없어지는 거예요, 내가. 성도가 그 과정을 반드시 통과해야 된다 그래요. 하나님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. 왜? 하나님 나라가 된다라는 건 하나님의 통치에 완전히 장악된다라는 건데 내가 요만큼이라도 살아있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밀어버리는 거예요. 곡식을 놓고 쇠판 위에다 곡식을 놓고 요철이 있는 쇠판으로 위에서 꽉 눌러서 밀어버리는 거. 이걸 핍박이라 그래요. 이걸 θλίψις, 환난이라 그런단 말입니다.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게 머스트, 반드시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반드시.